안녕하세요, 심슨입니다. 오늘의 구간 클립은 언더오버에서 투박스 이후의 메타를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투박스의 그림을 봤는데 이 다음으로는 과연 어떻게 수익을 얻어가야 할까요? 투박스를 먹었는데 이 다음의 그림은 한 가지 특징을 가진 구간이 아니라 힘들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방안 마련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실제로 이번 그림을 직접적으로 맞닿게 되면서 생각보다 어렵고 복잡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었는데요. 이런 구간은 잘못하게 되면 실수가 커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대로 잡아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알아가세요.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. 오늘 볼 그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만 보면 별로 어렵지 않아 보이기는 하지만 딱 보면 투박스 이후에 나오는 그림이 세 줄인지 아니면 퐁당인지 아니면 네 줄인지 아니면 또 다섯 줄인지 아무것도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다면 이럴 때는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을 수 있을까요? 그냥 편안하게 생각해서 퐁당을 기본으로 깔고 세 줄로 평균점을 잡아가면 훨씬 좋을 수 있겠는데요. 이렇게 그림이 생성이 될 때 제일 중요한 건 결국 기본 그림이 어떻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기본 그림을 일단 먹기 쉬운 퐁당으로 잡고 가신 뒤 수익을 위해서는 세 줄로 평균점을 잡아가실 것을 권고드립니다. 그래서 투박스를 두 쌍으로 맨 왼쪽에서 먹습니다. 그럴 때 금액 조절은 투고 전략으로 설정하면 좋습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퐁당을 기본으로 하고 세 장줄 평균을 잡고 밸런식으로 올라가는 때마다 세 줄까지만 먹는 방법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퐁당은 고액으로 먹는 거죠. 물론 퐁당이기는 하나 불안하다면 퐁당으로 먹어도 문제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추가적으로 문제될 수 있는 점은 확실한 만큼 수익이 좀 나줘야 하는데 수익이 나와주지 않는다면 미적의 공격을 바로 손해로 바꿔갈 수 있어서 위험하다는 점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안정적으로 구간을 활용해서 수익을 먹고 싶다라고 한다면 제일 먼저는 퐁당 기본을 깔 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평균 바닥을 만들어 놓고 다른 3회차나 투박스 그림을 먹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것입니다. 세 가지 구간이 있다고 치면 일단 세 가지 중에서 하나라도 제대로 먹을 수 있어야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인해서 안심하고 구간을 들어갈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. 처음에는 수익을 굳이 그렇게까지 크게 잡고 가려고 욕심부리면 실수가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도 했었지만 하나의 구간이나 두 가지의 특징이 있는 구간이 아니고 세 가지 이상의 특징이 있고 그림이 다 다르게 나오는 구간이라면 일단은 그 중에서도 적어도 최소 한 가지는 수익으로 먹을 수 있어야죠. 성공하기 좋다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흔한 그림일 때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퐁당 아니면 투박스 아니면 세 장줄, 셋 중에 하나라도 완벽하게 먹고서 다른 두 가지 구간을 먹고 들어가면 되겠습니다.
투자를 함에 있어서 중요한 건 분산입니다. 물론 그렇게 해서 다른 구간이 더 수익이 많이 터지게 된다면 주식을 할 때에도 다른 주가가 더 올라서 안타까운 것처럼 아쉬울 수 있겠지만, 그래도 그렇다고 수익을 아예 안 먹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감사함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으실 텐데요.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의 구간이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되 하나는 수익을 확실하게 잡아가고 나머지 두 구간만이라도 안정성을 잡고서 편안하게 수익을 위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구간마다의 전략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단지 그 전략을 어떤 중점 따라서 설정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가치관이 확실히 있는 베터들이라면 어렵지 않게 중점을 확실히 잡고서 뭐든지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요. 구간 클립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